Vanwest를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관리형 co-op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학생분들이 캐나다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Vanwest에서는 여러분들을 준비시켜드리고 그 다음 다양한 co-op 프로그램들로 통해서 어떠한 직종으로 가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잘 적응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뜻하는 직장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Vanwest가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호텔이나 공항 등에서 여러분들이 영어가 필요한 직장 환경 또는 flight attendant를 준비하는 학생들께는 최적의 프로그램으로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 또한 co-op을 준비하는 시기부터 그 다음에 직장을 나가서 여러분들이 근무하시는 그 순간까지도 Vanwest에 있는 co-op팀은 여러분들과 함께 리포트도 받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근무하시는 직장을 한 달이나 두 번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방문해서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잘 하시고 계신지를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는 그러한 활동들도 꾸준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여러 가지 관리나 해외에서 겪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을 Vanwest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이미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어, 성공적인 co-op을 진행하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co-op을 위해서 Vanwest가 함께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얼굴 제가 긴장 까매지거든요. <laughs> 남들은 빨개지는데 저는 까매져요. 그래서.